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Today입니다.
공공형 계절근로는 농가들이 하루 단위로 인력을 빌려 쓸 수 있어 현장의 호응이 큰 사업인데요. 농림축산식품부가 농촌의 고질적인 인력난을 해소하기 위해 공공형 계절근로 참여 농협을 내년까지 백삼십 곳으로 대폭 확대합니다.
외국인 근로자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 유휴시설 열 개소를 기숙사로 리모델링하는 사업도 추진합니다. 농번기에 대비해 농가의 인건비 부담을 줄이고 근로자들의 근로 환경을 개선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안혜림 기자의 보도입니다.
공공형 계절근로는 농협이 외국인 계절근로자를 고용한 뒤 일손이 필요한 농가에 하루 단위로 이용료를 받고 파견하는 제도입니다. 특히 외국인 근로자를 장기간 고용하기 어려운 소규모 농가의 호응이 높습니다. 근로자 숙소 제공이나 인력 관리 부담을 농협이 대신 맡으면서 농가의 부담이 크게 줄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 농업 고용인력 실태조사 결과 제도 도입 이후 하루 인건비가 십이만 원에서 십만 원 선으로 낮아진 것이 확인됐습니다. 이 같은 현장 반응에 힘입어 공공형 계절근로 참여를 희망하는 농협도 매년 늘고 있습니다. 이에 농림축산식품부는 올해 아흔 곳이던 참여 농협을 내년까지 백삼십 곳으로 확대해 현장 수요에 대응하기로 했습니다.
소규모 농가들이 계절 근로자를 고용하는 데 들어가는 숙소 제공이라든가 관리에 대한 부담이 줄어들기 때문에 소규모 농가들의 현장에서의 호응이 매우 높습니다. 그런 현장 수요를 반영해서 저희가 내년에는 공공형 계절근로 운영농협을 백삼십 개소로 확대하였습니다.
농식품부와 지자체는 농협 한 곳당 연간 일억 원을 보조하고 전담 인력 운영과 운송, 통역 인건비, 숙소 비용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한 외국인 근로자의 주거 여건 개선도 함께 추진됩니다. 농식품부는 현재 전국 열 곳에서 운영 중인 시군주도의 공공기숙사를 이천이십팔 년까지 총 서른다섯 곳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아울러 농협 사업장이나 농촌체험 휴양마을 등 유휴시설 열 개소를 활용해 기숙사로 리모델링하는 신규 사업도 도입됩니다. 농식품부는 공공형 계절근로 확대를 통해 농가에는 안정적인 노동력을, 외국인 근로자에게는 더욱 안전한 근로 환경을 제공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엠비에스 안혜림입니다.